네, 지금 이제 몇 시간 후면 체크아웃을 해야 되는데 마지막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곳은 천국입니다. 아직 그 이틀에 다른 숙소가 있지만 지금까지는 이 숙소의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신라모노그램 진짜 강추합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수영을 마치고 짐을 싸고 다음 숙소인 프리미어빌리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프리미어 빌리지로 가고 있습니다. 가방은 여기에 놔두고 일단 어디론가 가는데 어디로 가는 걸까요?
와, 시원해.
아우.
무슨 냄새?
아, 그러네. 이거 냄새 향.
Tomorrow where you going?
아, I don't know. <laughs> 택시를 타고 도착한 이곳은 마담 란이라는 예쁜 식당입니다. 여기에서 점심을 맛있게 먹고, 오늘은 실내에서 좀 놀아야겠어요. 어깨가 햇볕만 나가면 따가워 죽겠습니다, 진짜. 때수건을 드릴에 물려서 돌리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리 괜찮은데? 자, 반쎄오, 스프링롤, 새우, 망고랑 해산물 샐러드입니다. 자, 밥을 맛있게 먹고 이제 낮에 못 돌아다니겠더라고요. 너무 더워서. 우리가 온 곳은 어디냐? 예, 빈컴 플라자라는 곳입니다. 고요. 뭐 스타벅스도 있고, 뭐 아디다스, 나이키 뭐 다 있습니다. 와, 진짜 시원하다. 아, 살겠다. 거의 베트남의 뭐랄까 에비뉴엘? <laughs> 스타필드 같은 느낌인데요. 자, 해가 지기 전까지 마사지를 받고 이제 배가 출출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갈 곳은 먹 해산물 식당. 아주 현지 여기 한국인들에게 유명한 곳이죠. 예, 가서 한번 해산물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네요.
Two? 여보, 이런 밖에서 먹을래? 안에서 먹을래?
You want sitting outside or you want sitting inside?
안에서 먹을까? 어디서?
Wow. 포토존이 있어버리네. 에어컨이 있는 곳으로.
뜨거워?
맛있어. 자, 저희가 가리비를 처음에 시켰는데 sold out 됐다 그래서 키조개를 시켰는데 sold out 됐다 그래서 대합이라는 조개를 시켰거든요. 자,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꽤 비싸더라고요. 진짜 맛없으면 조지는 건데 맛이 어떨지. 오, 뜨거 뜨거. 엄청 커요. 내 손바닥이 이만한데 거의 손바닥만 하고.
음.
조개 맛이. 네, 흥겨운 노랫소리가 흐르는 이곳은 선짜 야시장입니다.
리포터야? <laughs>
그 제과점에서 파는 거.
그거 갈비집 후식.
맞아, 맞아. 갈비집 후식.
그러게.
귀여워.
저 동그라미? 아, 아니.
네, 선짜 야시장을 먼저 갔다가 먹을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헬리오 야시장으로 넘어왔는데 너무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야시장이지. 여기서 찍으면 되겠다. 이따가.
못 받았어?
네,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이곳은 프리미어빌리지. 제 저녁 늦게 체크인을 해서 영상을 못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수영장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거실이랑 그다음에 저희 방 수영장이 붙어 있습니다. 딱 수영하고 여기서 라면 먹으면 환상이겠죠? 제일 깊은 곳은 진짜 들어가면 딱 머리만 나옵니다. 여기 바로 옆이 조식하는 식당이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냄새가 또 납니다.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레몬그라스. 아직 시간이 안 됐나 봐요.
정말 부지런합니다.
사람이 말이야, 해가 떴으면 밥을 먹어야지. 밥을 먹어야 사람이 살고 나라가 살고 경제가 살고. 사상 최초 조식 오픈런 <laughs> 감행합니다.
갖다 줄 거야. 어제 한 시장에서 산, 아, 한 시장이야. 선짜야 시장에서 산 짭 나이키.
대박, 좋다.
Xin chào. 안녕하세요.
네.
<laughs>
We wanna go to rent a bicycle.
A bicycle for a rent at the Kick Club.
Yes. Yes.
Yeah. So I take you go there.
Kids Club.
Ready?
Are you ready?
Ready?
Let's go!
Let's go.
Bicycle take and go to airport? No?
No.
<laughs> Okay.
Never. Yeah. I never ever see that.
<laughs> Maybe die.
Serial number
3, 3, 4.
and passcode.
멋있다. 아, 진짜? Wow. 자, 전 속세의 미련을 버리고 떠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가벼워야 되는데 피구할 때가.
This is soccer.
맛은 어때? 맛은 괜찮아?
맛있어요. 괜찮아요.
수심 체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t ain't done.